안녕하세요, 카인입니다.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을 먼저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동안 엔씨소프트에서 출시한 트릭스터 M을 플레이하면서 이런저런 <laughs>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었는데요. 어, 큰 기대 없이 신청했었는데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크리에이터에 제가 선정이 되었습니다. 어, 언젠가 공지를 보면 지금은 없어졌는데 그 크리에이터를 모집한다라는 어, 공지를 받고요. 그래서 정말로 큰 기대 없이 신청을 했는데 어, 제가 <laughs> 선정이 됐습니다. 메일이 이렇게 왔고요. 어, 아무래도 이런 컨텐츠를 만들려면 솔직히 얘기해서 어느 정도 어, 캐릭 풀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채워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부분을 채울 수 있는 뭐 재화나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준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제가 어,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저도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좀 있었는데 어, 금전적인 제약이죠. <laughs> 그것 때문에 할 수 없었던 컨텐츠들을 좀 이제 다양하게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. 일단은 요즘 제일 마-, 굉장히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고 있는 메타인 절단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어, 절단덱은 지금 제가 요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, 요 루쉔, 절단 마술, 이 대상의 방어를 무시하고 전체 데미지를 주는 요 몬스터를 주로 사용을 하는 덱이고요. 보시면 코나미아와 함께 사용을 했을 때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를 내주는 덱입니다. 어, 주 포인트는 빠르게 핸드를 돌린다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초반 가장 베스트는 초반 핸드에, 어, 이런 메가니 가속과 공격력 강화를 좀 걸어주고요. 그 다음에 루쉔으로 절단 마술을 바로 써주고, 코나미아가 핸드에 있다면 코나미아로 다시 한번 루쉔을 소환을 하고요. 그리고 루쉔으로 절단 마술을 바로 사용을 하는 그런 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열 번 설명을 하는 것보다 일단 한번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는 덱인지 한번 같이 예전 제가 플레이를 했던 영상을 보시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한국분이랑 매칭이 됐네요. 어, 서머너즈 워를 하면서 다른 분들도 그렇겠지만 한국분들이랑 만날 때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일단 핸드는, 첫 핸드는 굉장히 좋게 잡혔어요. 버나드로 가속 바로 해주고요. 아우, 바로 공업까지 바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제 루쉔으로 바로 절단 마법 써주고요. 다음에 안 죽어서 다행이네요. 다음에 이제 코나미아로 다시 한번 핸드 주고 요렇게 한번 써주면 굉장히 이상적인 핸드 돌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보시면 후열에 있는 몬스터들 보면 벌써 반 이상 <laughs> 피가 깎여 있죠. 가속 써주고 또 공업의 가속까지. 그리고 제 버나드에 그 치명 확률 스킬석이 있어서 치명 확률까지 붙습니다. 어, 여기에서는 사실 음, 절단 마법보다는 어, 광역딜로 들어가는 이 피닉스를 썼어야 됐는데 이제야 썼네요. <laughs> 그리고 이 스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스펠은 광기와 헌신이 아주 주 키포인트 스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광기로 광전사 스펠 넣어주고 그 다음에 헌신. 그러면 원래 육 코스트였던 루시엔이 지금 사 코스트로 떨어진 거 보이시죠? 공업까지 돼 있고요. 보시면 데미지 삼백, <laughs> 오백씩 나가 떨어지죠. 그리고 코스트가 낮으니 또 바로 다시 한번 써줄 수 있고요. 이렇게 바로 필드가 <laughs> 정리가 되어져 버립니다. 예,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들어가야죠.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. 어, 이런 절단 덱을 워낙 많이들 사용하다 보니까 이 절단 덱을 상대로 카운터로 하는 덱도 있는데요. 어, 일단 제가 연구하고 있는 덱은 이 덱이에요. 보통 루쉔은 후열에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루쉔을 잠재울 수 있는 하토르, 수면으로 잠재우는 방법, 그리고 클로이로 무적 스킬을 걸어서 루쉔 스킬을 피하는 방법인데요. 어, 기본적으로 이 루쉔이 아무래도 그 마나 코스트가 육이라서 높다 보니까 일단 예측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하토르나 클로이로 이 스킬을 피해주고, 그리고 야금야금 소피아로 전열부터 깎아먹어 들어가는 형식, 이런 식으로 하면 일단 이론적으로는 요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하고는 있는데, 아직까지 이 덱은 음, 아직 완성이 조금 덜 된 느낌이라 어, 요거는 조금 완성이 되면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조금만 다듬으면 제 생각엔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그렇고요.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화담 캐릭도 제가 뽑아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어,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유행했고 지금도 많이 쓰고 있는 지피 덱입니다. 지속 피해 덱이죠. 뭐 포세이돈으로 감소에, 페르나로 영겁의 불꽃, 피닉스로 쏴, 바레타로 지속 피해 계속 거는, 어, 이 덱인데, 어, 여기에 일단 화담을 섞어서 한번 사용을 했어요. 보통 제가 이 덱에서 많이 쓰던 게, 물론 이 바레타로 지속 피해도 많이 줬지만 포세이돈으로 감속 건 다음에 냉기 회오리로 빙결시키는 거를 많이 썼거든요. 상대 몬스터가 그러면 거의 다 빙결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쏠쏠한 스킬인데, 이제 이 화담도 보시면 감속이 걸려있다면 기절을 시키거든요. 물론 후열에 있는 몬스터들한테만 해당이 되지만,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이 포세이돈으로 감속을 걸어주고 그 다음에 화담으로 후열에 있는 몬스터들을 기절을 시켜야 되는데, 그러면 보시면 삼 코스트, 사 코스트잖아요. 그러면 총 칠 코스트가 필요합니다. 물론 냉기 회오리로 감속을 시키고 그 다음에 화담으로 기절을 시키면 되겠지만, 이 냉기 회오리 스펠은 한 번밖에 못 쓰잖아요. 그러면 이 포세이돈이랑 화담을 같이 이제 활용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, 생각보다 코스트를 너무 잡아먹어서 그렇게 효과가 크다라는 느낌을 못 받겠더라고요. 일단 이 덱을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원래 사용을 하던 지속피해 덱에서 화담만 넣어가지고 바꿔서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제 생각엔 이것도 조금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화담도 레벨이 지금 너무 낮아서 상대편이 지속피해 덱이다 그러면 <laughs> 화담은 써보지도 못하고 막 죽어버리는 상황이 발생이 되더라고요. 일부러 등급전 가서 한번 해봤는데 열 판 했는데 한 판도 못 이겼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 화담도 어 제가 이 일단 화담 레벨부터 좀 올리고 그 다음에 한번 이 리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크리에이터로 좀 선정이 된 만큼 아무래도 앞으로 어떤 재화나 이런 거를 좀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런저런 어, 메타 덱들부터 시작해서 좀 이런 정보들을 좀 많이 전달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크리에이터로 선정이 된 만큼 컴투스의 개가 되어서 <laughs> 좋은 영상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이상 카인이었습니다.